하루 저녁 술안주로 거의 다 먹어버렸습니다. 안녕하세요, 잡뷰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건 요 컬러푸드 믹스넛. 이걸 원래 사서 바로 하려고 했는데 저녁에 사가지고 일단 뭐 술안주로 네, 조금만 먹고 내일 찍자 했는데 네, 먹다 보니 하루 만에 하루 저녁 술안주로 거의 다 먹어버렸습니다. 네, 혼자 먹은 건 아니고요, 둘이서 먹었습니다. 근데 이게 괜찮더라고요. 원래 이제 견과류 믹스, 믹스넛 그냥 사려고 했는데 이게 그 옆에 보니까 컬러푸드라고 또 있더라고요. 컬러푸드 믹스넛. 네. 여기 그림에 보이시는 대로 호두도 있고, 네, 아몬드도 있고, 땅콩, 네. 요 green, green bean, 네, 그린 빈 마른 것도 있고, 바나나, 네. 바나나도 있고, 요 마늘이 마늘. 요거는 통마늘. 네. 보이시죠? 꿀, 음, 꿀땅콩, 바나나칩, 건 크랜베리, 음, 고구마 스틱, 아몬드, 호두, 그린 빈 칩, 통마늘칩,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. 아, 맛있더라고요. 이게 구천구백 원 줬습니다. 구천구백 원인데 이, 일단 이 부분은 참 조잡해 보여요. 이게 뭐, 이건 정말 성의 없습니다. 예, 다 좋은데 이게 마음에 안 들어. 그냥 양면, 동그란 양면 테이프를 갖다가 요, 요 테두리만 남겨놓고 요래가 딱 얹어놨어. 이 밀폐성이 안 좋죠, 이러면. 예, 이거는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이게 특이했던 게, 예. 자, 보면은, 어, 여기 통마늘 보여줄 게 없나? 음. 통마늘, 통마늘, 통마늘 한번 보자. 통마늘. 음. 음, 통마늘. 자, 대충 이렇습니다. 일단은 요, 요 한번 볼까요? 어, 요거, 요거. 건 크랜베리. 이는 호불호가 좀 갈리더라고요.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데 싫어하는 사람 싫어해요. 음, 쫀득쫀득합니다. 음, 음, 새콤한 베리 맛이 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green bean, green bean 칩이에요. 요게 참 특이했어요.
씹으면 음, 살짝 풀맛이 나면서 입에서 음, 그냥 막 사르륵 하면서 부서지면서 음, 사라지는 느낌? 네. 나름 식감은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뭐 다들 아시는 바나나. 음. 호두 이런 거는 뭐 이거 뭐 꿀땅콩 이런 거 다 아는 거고, 아몬드 그렇고. 그 다음에 고구마입니다. 고구마. 음. 씹으면 음, 약간 푸석한 느낌이 드는데 은근 괜찮아요. 음. 그리고 마지막 통마늘. 완전 과자입니다. 과자. 과자인데 구운 마늘 향이, 맛과 향이 싹 나는 거지. 음. 이게 술안주로 먹다 보니까 그냥 믹스넛 뭐 견과류 여러 개 들은 거 있죠. 그 견과류는 많이 먹다 보면 기름져서 오래 못 먹어요. 음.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한통 다 먹을 수도 있겠지만 기름져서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더라고요. 근데 얘는 아유, 마늘, 마늘 향이, 구운 마늘 향이 아직도 입안에 막 맴도네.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상당히 맛있습니다. 네. 컬러푸드 믹스넛 한 번쯤 드셔보세요. 술안주 좋아하시고 뭐 견과 좋아하시는 분들은. 네, 이것으로 간단한 잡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